안녕하세요. 현직 공인중개사 우리들 아파트입니다. 수차례 연기됐던 초월역 힐스테이트의 분양 공고문이 발표됐습니다. 분양가가 예상보다 높아 아쉽지만 비규제지역 역세권 아파트의 분양을 기다렸던 분들에게는 반가운 소식이라 생각됩니다. 그럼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초월역 힐스테이트는 비규제지역 역세권으로 기대감이 정말 컸던 단지입니다. 경기 광주 거주하는 분들이라면 올해 마지막 희망으로 이곳만을 기다리는 분들도 많았습니다. 처음 분양 소식을 들었을 때 대략 평당 천삼백만 원대로 이야기가 나왔는데 최종적으로 발표된 가격은 평당 천오백만 원 중후반에 가깝습니다. 초월역 역세권이라는 장점과 청약 열풍이 더해져 분양가가 크게 오른 듯 보입니다. 분양가를 살펴보면 청약 홈 기준 오십구 타입 삼억 칠천만 원, 육십사 타입 사억 원, 칠십사 타입 사억 칠천만 원, 팔십사 타입 오억 오천만 원, 백일 타입 육억 오천만 원입니다. 일 년 전 인근 한화 비발디가 팔십사 타입 기준 사억 초반에 분양을 해 현재 육억 원대의 호가가 형성되어 있는 것을 본다면 부담스럽게 느껴집니다. 하지만 최근 수도권 분양가 상승세를 본다면 입주 때 프리미엄을 기대하고 청약에 도전하려는 분들이 더 많을 것으로 보입니다. 초월역 힐스테이트는 경기도 광주시 초월읍 쌍동리 백사십육 다시 칠 번지 일대에 총 천구십칠 세대가 공급됩니다. 일 군 브랜드이자 대단지 장점을 지닌 이곳은 입지를 가장 최우선으로 설명해야 하는 곳입니다. 오 분 거리의 초역세권은 아니지만 그래도 도보로 십오 분이면 판교행 경강선을 탈 수 있는 곳입니다. 경강선은 향후 경기 광주역과 수서 복선전철이 개통될 예정이며 월판선도 진행 중입니다. 청약에 성공만 한다면 입주 후 얼마 안 지나 서울 강남으로 이십 분대 접근이 가능해지고 월판선으로 이어지는 서판교와 안양, 인덕원, 월곶 방향으로의 이동도 좋아집니다. 경기 광주역 주변의 집값이 하루가 다르게 호가가 오르는 상황에서 초월역 힐스테이트의 프리미엄도 결코 낮게 형성되지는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여기에 수도권 광역교통망을 이용하기에도 좋은 위치로 중부고속도로와 광주 원주 고속도로, 서울 세종고속도로까지 인근에 있어 서울 이외에 수도권 여러 지역으로 자차 이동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비규제 지역이 주는 장점도 눈여겨봐야 합니다. 전매 제한이 육 개월로 짧다는 것과 함께 입주 때 실거주 의무도 없습니다. 중도금 대출 육십 퍼센트는 향후 시공사가 지정한 금융기관을 통해 진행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최근 대출 문제로 어려움이 많은데 비규제 지역은 집값의 최대 칠십 퍼센트까지 대출이 가능합니다. 중도금 대출이나 입주 때 잔금 대출 등에 있어 규제 지역보다는 여유가 많습니다. 때문에 광주 지역 일 년 이상 거주자이며 무주택자라면 이번 청약을 미룰 이유가 없습니다. 일 순위 가점제 조건으로 청약통장 가입기간과 무주택기간, 부양가족 숫자를 보기 때문에 가점 사십 점 후반이라면 과감한 도전이 필요해 보입니다. 물론 일 주택자도 추첨제 도전이 가능합니다. 광주 지역 일 주택자도 청약통장 가입기간 십이 개월이 지났고 지역별 예치금 이상을 납입했다면 육십 퍼센트의 추첨제 도전이 가능합니다. 특히 백일 타입은 백 퍼센트 추첨제로 진행되니 이 단지에 있는 백일 타입으로 갈아타기를 계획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경기 광주 이외의 지역에서도 갈아타기를 계획하고 있는 분들이 많겠지만 워낙 관심도가 높았던 곳이기 때문에 당해 지역 마감될 확률이 아주 높아 보입니다. 특별공급은 일 블록 삼백십삼 세대, 이 블록 이백오십사 세대이며 일반 공급은 일 블록 이백칠십팔 세대, 이 블록 이백오십이 세대입니다. 특별공급 중 신혼부부와 생애 최초의 경우 추첨제 삼십 퍼센트가 가능한 만큼 일 인 가구나 자녀가 없는 신혼부부라면 일반 공급 추첨제만 노리지 말고 특별 공급도 함께 지원하는 게 좋습니다. 단지 배치와 평형별 특징을 알아보겠습니다. 단지 배치도를 보면 쉽게 알 수 있지만 크게 일 블록과 이 블록으로 나뉘어 있습니다. 모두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이십 층으로 지어지며 일 블록은 여덟 개 동 오백구십일 세대, 이 블록은 일곱 개 동 오백육 세대가 들어섭니다. 각 블록마다 어린이 놀이터와 커뮤니티 시설 등이 있고 무엇보다 단지 바로 옆에 도곡초등학교와 초월중학교가 있어 안정적으로 아이들을 키우기 좋습니다. 유치원부터 초등학교, 중학교가 모두 단지 인근에 있다는 점은 역세권만큼이나 매력적인 조건으로 보입니다. 오십구 타입과 육십사 타입, 칠십사 타입, 팔십사 타입, 백일 타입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각각의 타입마다 A에서 F까지 나뉘어집니다. 대부분 평형이 A타입은 판상형 구조이고 B타입은 타워형 구조입니다. 오십구 타입은 드레스룸과 주방 옆 다용도실만 있고 육십사 타입부터는 팬트리와 좀 더 넓은 드레스룸, 다용도실이 제공됩니다.
남동 남서 방향이 주를 이루며 이 블록에만 있는 백일 타입의 경우 별도의 알파룸까지 있어 다양한 형태로 방을 꾸미거나 활용도 가능해 보입니다. 청약 일정은 십이월 이십칠일 특별공급, 십이월 이십팔일 일 순위 청약이 진행됩니다. 일, 이 블록 당첨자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오일 모두 발표됩니다. 경강선 라인이 지금보다 몇 배는 더 기대가 되는 곳, 향후 수서 광주 복선전철 개통 시 서울 접근성도 몇 배는 더 편리해질 곳입니다. 얼마 안 남은 수도권 비규제 지역으로 대출과 자금 활용에 있어 유리한 점도 많습니다. 경기 광주 지역 거주자라면 이미 충분히 다 알고 있을 초월역 힐스테이트라 생각됩니다. 실거주 목적이라면 다소 높게 나온 분양가가 문제될 게 없는 만큼 망설이지 말고 이십일 년 마지막 청약으로 초월역 힐스테이트에 도전하는 게 바른 선택이 아닐까 합니다. 청약을 도전하는 분들에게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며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